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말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미국의 잼, 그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어요. 스물아홉 살에 그 사람 참 똑똑하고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이었는데요. 스물아홉 살에 처자식을 두고, 어, 이렇게 에콰도르 그 밀림에서 그 아주 젊은 나이에 순교를 한 사람입니다. 어, 그 순교한 선교사인데 그가, 어, 그의 순교한 이후에, 어, 그 이 선교사에게 큰 족적을 남기고 어떤 그 큰 영향을 끼친 젊은 선교사입니다. 근데 그가 남긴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영원한 것을 잡기 위하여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놓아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의 삶은 그가 고백한 대로의 삶을 그대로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이 세상이 영원한 것처럼 살고 가치를 두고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살아가죠. 그것을 당연시 여기고. 그런데 그는 이 세상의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영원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영원하고 그리고 천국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진 성도가, 그 사람이 영원하다, 그 영혼이 영원하다 하는 것을 깨달은 그로서는 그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그 영원한 것을 붙잡으려면 이 영원하지 않는 이 세상의 것을 결연히 포기를 해야 그 영원한 것을 붙잡을 수 있다는 지혜를 얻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는 아주 척박한 환경으로 걸어 들어가서 죽기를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평생 싸웠던 또 살아왔던 그러한 선교사입니다. 어, 더 좋은 것을 만나거나 경험하면 덜 좋은 것을 버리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는 어, 것을 보여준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 어, 그런 사람으로서 아브라함 부부를 이렇게 어, 등장시킵니다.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았죠. 갈대아 우르에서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그가 움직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때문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내가 너에게 큰 민족과 함께 땅을 줄 것이다 라고 하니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 아니었겠어요? 그는 처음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우, 우상을 팔아서 먹고 사는 우산장, 우상장수였고 그 아들이라고 뭐 별것 있었겠습니까? 처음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몰랐는데 미지의 신처럼 여겨지는 그 한 신이 자기를 자기에게 임재해서 그런 어마어마한 약속을 주니까 그가 정말 마음에 끌렸던 약속은 무엇이었냐면 아들이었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하는. 왜냐하면 그 칠십 세 이상이 넘은 칠십오 세가 되도록 아직까지도 자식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 고대 시대 때에는 큰 수치였고 큰 리스크였거든요. 그는 나무랄 것 없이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내가, 내가 너의, 너를 열국의 아비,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열국의 왕이 되게 하겠다. 너로 큰 민족, 큰 땅을 주겠다 하니 그 약속을 붙들고 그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순종하여서 움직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게 웬, 웬일입니까? 어, 우리가 다 알다시피 뭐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그 약속의 아들이 생기질 않아요. 큰 민족은 고사하고 이 정실 부인에게서 아들조차도 낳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바라볼 때 얼마나 한심하겠습니까? 그는 어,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 있지 못했어요. 아, 자신의 그 종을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을 주시지 않는다면 혹시 이 종을 통해서 어, 이렇게 그 후사를 이을 것인가? 그러니까 그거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면 첩을 통해서 어, 얻은 그 아들 엘리에셀이 내 후사인가? 그것도 또 아니라고 하시죠. 그러니까 나중에 백세나 되어서 이렇게 이삭을 통하여서 그 후사를 갖게 되어지잖아요. 사라도 믿음이 끊임없이 흔들렸어요. 자기가 직접 받은 약속의 말씀이 아니거든요. 남편이 받았지 자기가 받은 게 아니에요. 남편을 그 당시에 남편을 이렇게 거의 신처럼 여기며 따라다녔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남편이 그러다 하니까 그러고 쫓아다녔지만, 아, 자신의 나이가 팔십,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가 되어지도록 그 약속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얼마나 조급했겠어요. 그러니 남편한테 자기의 여종을 통해서라도 씨바지를 해서라도 내 아들을 좀 갖게 해달라. 그렇게 해서 난 자식이 어, 이스마엘 아니겠어요? 그도 정말 그 구십, 팔십구 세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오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을 때 웃었던 그녀였어요. 그래서 얻게 되어진 아들이 이삭 웃음 아니겠어요? 그렇게 그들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움직였지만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참 힘겨운 나날을 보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그, 그 세월은 헛된 세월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나날이었거든요. 그때 그들은 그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알게 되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세월 속에서 아, 하나님의 약속은 그저 내 아들 하나 주시는 것, 나는 그거 하나 얻기를 바래서 이렇게 가라 하는 곳에 가고 오라 하는 곳에 오고 하라 하는 것을 하고 머물러라 하면 머물렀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더 큰 뜻이 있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뜻도 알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아들을 내놓으라 할 때 내놓을 수 있었고 머물러라 하였기에 그 아내가 죽고 난 이후에 그 땅을 보세요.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는데 그가 아내도 죽고 자신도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이 이루어 그 자기 땅이 되지 않았을 때 그가 믿음으로 한 일이 뭐냐면 세겜 땅에 무덤을 얻은 거였어요. 그렇게 해서 자기 후손들이 결국은 이곳에 찾아와서 자기도 이 세겜 땅에 묻히고 그 가나안 땅 일부죠. 그리고 자신의 후손들도 그곳에 묻힐 것을 계획했어요. 왜 그런 계획까지 가질 수 있었냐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땅을 주신다는 거였죠. 그러면 그 땅만이 목적이었느냐? 그가 바라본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바라본 거예요. 자신의 씨를 통하여서 먼 훗날 이 땅에서 예루살렘이 세워질 것이고 더 먼 훗날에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온 열방을 어, 이렇게 구원하실, 그래서 자기가 믿음의 조상이 되어질 것을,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하실 것에 대한 것까지도 바라보았던 거예요. 아니 목사님, 구약 성경에 그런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있어요. 그 모든 정황들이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에 유대인과 논쟁하다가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뭐냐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때 그, 그 나의 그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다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건 아무도 알지 못했던 내용인 거예요. 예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고대 시대 때 살았던 아브라함이 내가 올 것을 미리 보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그 바리새인들이 그 얘기를 듣고 미쳤구나, 네가 나이가 오십도 안 된 네가 아브라함보다도 오래 살았단 말이냐? 이 터무니없는 소리 집어치워라. 그러지 않았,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딱 인증시켜 주는 거예요. 아무도 몰랐던 그의 믿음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을 경험해온 세월 속에서 믿음으로 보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 구절을, 구절이 가능했던 거예요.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그의 후손들과 그 장막에서 머물러 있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견디는 거죠. 그 상황을. 어, 약속을 받고 미리 보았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어, 것을 믿고 그 자리를 지켰던 것이죠. 믿음으로 견뎌냈던 거예요. 왜 이 말씀을 주었는가? 사실 보면 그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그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약속을 받지 못했어요. 약속이 온전히 일어나, 이루어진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 나그네임을 증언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그 갈대아 우르 선진국에 살았던 과거에 그들의 고향을 생각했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을 것이지만 그들은 이제는 더 나은 본향, 즉 천국까지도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시각에 눈을 떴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그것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견딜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 이 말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이렇게 영접하셨다, 그 말까지도 하고 있어요. 왜 이 말을 하고 있는가?
히브리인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일 세기 때. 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그렇게 처음에는 성령 체험도 하고 은사도 받고 막 뜨거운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자기뿐만 아니라 여러 동료들이 예수를 믿고 이제 유대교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힘있게 살아서 고난도 당하고 다 견디고 그랬는데 이 고난이 계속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면 이제는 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그 지성, 영적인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받는다면, 아, 예수 믿고 이렇게 고난을 받을 건 아니라고 생각할 것 아니겠어요? 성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 말씀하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왕처럼 다스릴 것이라고 이 세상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현실은 너무 다른 거죠. 왕 같은 제사장, 말은 좋은데 왕 같은 제사장, 왕처럼 여김을 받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와 조롱과 물질적 불이익과 어떤 기회를 박탈당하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제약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약속하는 것과 이 세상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은 너무 다르게 느껴지니까 이거 계속 믿어야 되는 거야? 내가 예수 믿는 게 맞아? 이렇게까지 하면서 예수 믿어야 돼? 이런 생각을 갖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영원한 것에 눈을 뜨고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면 기꺼이 영원한 것을 잡기 위하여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기꺼이 놓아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다 추구하면서 이것을 붙잡아야 돼. 그래야 지혜로운 사람이야. 이 기회를 붙잡아야 돼. 이것이 전부라고 어? 라고 할 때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것을 붙잡지 않는 것, 이것을 놓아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라는 그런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영원한 가치가 있는가, 그것에 눈을 뜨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 시각에 눈을 뜨셨습니까? 예, 아멘이죠. 어, 맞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힘있게 살아가려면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의 눈을 뜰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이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갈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이거 가치 있다 하면 그게 정말 가치 있는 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이거 소중하다 하면 이게 정말 소중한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에 눈을 뜨지 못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은 영 반대로 말씀하시거든요. 성경을 보면 우리가 그러니까 육신적인 안목을 가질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게 영원하다, 이게 가치 있다, 이게 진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마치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거죠. 세상은 그 영원한 것은 가치 없어. 이게 진짜야 라고 다 말하고 있고 그걸 추구하고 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게 가짜야. 그거 추구하면 안 돼. 그거 쫓아가면 안 돼. 그거에 마음과 뜻을 다 쏟으면 안 된다고 이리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오는 충돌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늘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면 진짜 가치가 무엇인 줄 알기에 정말 세상 사람들이 야, 이 바보 같은 선택하지 마. 바보 같은 짓 하지 말라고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기꺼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처럼 그 고향에 그 갈대아 우르에 더 좋은 것이 많았어요. 그 가나안 땅보다. 그러나 정말 구질구질하게 천막 안에서 그의 후손들과 거기서 견뎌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받아냈다는 것이죠. 그의 결국도 사실 비참했어요. 세상적 눈으로 볼 때. 초라하잖아요. 아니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으면 더 좋은 삶을 살았고 더 나은 삶을 살았고 더 떵떵거리며 살 수 있었을 것인데 아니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기는커녕 그 조그만 땅 하나 이렇게 간신히 얻어가지고 거기서 천막 치고 살다가 노년에 아들 하나 낳고 죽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육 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각을 우리가 덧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예수님 믿고 사는 것이 내가 차라리 예수님 안 믿고 살았더라면 내가 더 잘 살 수 있었고 저들보다 더 잘 나갈 수 있었고 내가 과거보다 더 잘 나갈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한심, 한숨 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선택과 하나님을 경외하며 여러분의 삶을 힘쓰고 애쓰며 순종하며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세상 사람과 여러분의 이웃과 심지어는 여러분의 가족이 그 바보 같은 짓 아니요 라고 얘기할지 모르나 오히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말씀 하나 붙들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이 겸손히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여기까지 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그런 발걸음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성까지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